식스팩 없는데 배처럼 하얗고 동그란 순두부 두 팩 준비해 주시고요. 청양고추 세 개 그리고 홍고추 한 개를 준비한 다음 아주 얇게 송송 썰어주세요. 대파를 흰대 부분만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를 아주 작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먼저 양조간장을 삼백 밀리리터 믹싱볼에 부어주시고요. 감칠맛을 내줄 참치액을 다섯 스푼 넣고 약간의 산미와 달콤함으로 맛을 올려줄 매실액을 팔십 밀리리터 부어주세요. 부드러운 맛을 위해 쌀엿 조청을 두 스푼 넣고 어김없이 다진 마늘 한 스푼 그리고 맛술을 다섯 스푼 넣은 다음 고춧가루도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통깨 세 스푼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제 모든 준비는 다 되었고요. 밀폐 용기에다가 순두부 두 팩을 가지런히 넣어주세요. 밀폐 용기는 순두부를 넣고도 공간이 좀 남는 넉넉한 크기로 준비해주세요. 양념이 중간중간 잘 배어들 수 있게 숟가락으로 순두부를 듬성듬성 잘라주세요. 순두부 위에 작게 썰어 놓았던 대파 흰대 부분을 먼저 올려주시고요. 얇게 송송 썰어 놓았던 청양고추와 홍고추도 다 올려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모두 부어주세요. 이대로 먹어도 맛있지만 순두부의 양념이 배일 수 있게 약 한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먹으면 더욱 맛있고요. 반찬으로 내어 놓아도 훌륭하고 뜨거운 밥 위에 올려 참기름과 김가루 넣고 쓱쓱 비벼 먹으면 세상 맛있는 순두부장이 완성됐습니다.